안녕하세요. 온니원화분입니다. 오늘은 화분 올리는 게 아니고요. 이제 새로운 시도를 해봅니다. 그냥 새로운 시도? <laughs> 거창하네. 그냥 제가 인상 깊게 뭐 읽었던 시구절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지난 추억이라든가 이런 거를 조잘조잘 잠시 추억을 되살려 보기도 하고, 아니면 뭐 산행을 갔다 왔다 그러면 풍경이 너무 이쁘다 그러면 풍경과 함께 이렇게 올려드리는 뭐 시간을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번 가져보려고 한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일단은 매장에 있는 그냥 화분들 몇 개 이렇게 지금 현재 찍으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화면은 아마 산청에 있는, 경남 산청에 있는 수선사라는 절이 너무 아담하고 예뻐요. 그래서 그 사진을 제가 이렇게 스크랩 해갖고 그걸 한번 이렇게 깔아드리면서 제 말을 이렇게 얹어 보려고, 저는 못하고 <laughs> 아들한테 해달라고 했더니 해준다고 하네요. 근데 그게 만약에 여의치 않으면 <laughs> 지금처럼 이렇게 화분이 나갈 거고, 그렇지 않으면 아, 수선사에 이렇게 풍경이 이렇게 올라가면 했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오늘은 첫날이라 제가 뭐 달리 말씀드릴 거는 없고, 그냥 수선사에 대해서 수선사의 역사 뭐 이런 건 잘 몰라요. 그냥 갔다 온 한 두 번 연속 갔다 왔거든요. 6월 달엔가 다녀왔어요. 6월에 한번 다녀왔는데 6월에 그날 다녀오고 너무 예뻐서 잊혀지지가 않아서 그 다음 날도 한 번 더 갔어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러니까 독특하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크지 않아요. 아주 그냥 아담한 조그만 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잠깐 다녀왔는데 그쪽으로, 경남 산청 쪽으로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거기 잠깐 들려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가을이 됐으니 그 황매산이 가을 그 억새가 아주 좋아요. 근데 저 합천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산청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근데 산청 쪽으로 가면 주차장도 널찍하고 많이 길도 막히지 않아서 저는 산천 쪽을 추천드려요. 봄에도 마찬가지예요. 봄에도 그 황매산이 철쭉으로 아주 유명하잖아요. 저는 한 5년 전부터 해마다 가고 있어요. 거의 해마다 한 번 아니면 두 번씩 꼭 다녀오는데 그쪽이 시댁이 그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에를 가는데 제가 결혼한 지 34년이 됐는데 수선사는 몰랐어요. 이번에 처음 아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세상에 <laughs> 34년을 이렇게 다녔는데도 여기를 처음 알다니. 저희 남편도 처음 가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참 숨은 곳곳에 명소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오늘은 간단하게 그 예쁜 풍경과 함께 제가 보고 왔던 눈으로만 즐기고 왔던 그 수선사의 풍경과 함께 황매산 봄 철쭉과 가을 그 억새가 엄청 좋다는 거를 그냥 요렇게 간단하게 오늘은 요렇게만 소개를 해드리고 마쳐볼까 합니다. 사실은 제가 오늘 <laughs> 삼각대를 가지고 와서 삼각대를 준비했는데 그걸 가져와서 이제 수다를 좀 한 15분 정도 이렇게 떨려고 했어요. 옛날 추억, 이 녀석들아, 나도 너희만한 20대, 30대가 있었단다. <laughs> 나도 <laughs> 고무줄놀이 하고 비석치기 하고, 비석치기 아시나요? 사방치기 하고 공깃돌놀이 하던 나도 어린 시절이 있었단다. 처음부터 엄마가 아니었어. 그런 얘기 저런 얘기를 조잘조잘 하고 싶었는데 오늘은 여의치 않아서 오늘 처음 한번 요게 잘 되면 요게 잘 올라가고 하면 다음번부터는 매주 월요일은 요렇게 수다 떠는 뭐 고양이 제가 고양이는 아닙니다만 이름이 어렸을 때 아명이라고 그러잖아요. 어렸을 때 저희 부모님이 저한테 영희야 영희야 이렇게 불러주셨어요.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왜 영희라고 그랬을까? 지금도 엄마는 가끔가다 영희야 영희야 합니다. 그래서 성이 오씨, 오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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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영이 고양이. <laughs> 말도 안 되게, 그쵸? 그냥 억지로 한번 붙여봅니다. 그래서 뭐 노래하는 고양이, 뭐 노래는 안 하겠지만 수다 떠는 고양이 한번 해보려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시 금요일 정도에 화분 한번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모두 다 행복하세요. 안녕.